신현영 의원을 모시겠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예, 너무 반갑습니다. 진짜 벙커에 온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이 년 만이지. 예. 완전 신인일 때, 코 막 흘릴 때.
예.
<laughs>
덜덜덜 떨면서 올라왔었던 그 시절이 기억나네요.
그러니까, 이제 좀 익숙해지셨어요?
예. 아, 여전히 덜덜 떨면서 비대위 대변인 하고 있습니다.
적응을 잘 못하셨죠, 처음에.
의사 정치인으로서 어떤 메시지를 해야 되느냐에 대한 고민이 있었죠.
예.
민주당과 의료와의 그런 방향성이 좀 대치되는 부분들이 꽤 있거든요. 더불어민주당에서의 이런 의료의 진보성을 가지고 미래 의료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이런 고민을 하면서 지금은 마음이 많이 편해졌고요. 나.
어차피 의사로 돌아가기 힘들다? <laughs> 자, 오늘 모신 이유가 뭐냐면 정호영 장관 후보자 아들 병역 의혹이 제기됐는데 첫 병역 판정은 현역이었어요. 재검에서 사 급이 되면서 이제 사회복무로 빠진 거거든요. 아버지가 원장으로 있는 경북대 정형외과에서 발급한, 맞죠?
예, 맞습니다. 경북대병원 정형외과입니다.
예, 병무용 진단서 소견란에 뭐라고 돼 있냐면 요추 오, 육 번 추간판 탈출증으로 외래 경과 관찰 중입니다. 이걸로 이제 사 급이 된 건데,
예, 이천십 년도에는 이 급 판정을 받았어요.
예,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 사 급 판정을 받았는데 그 사 급 판정의 과정이 과연 적절했느냐에 대한 문제인 거죠.
예,
우선은 의학 강의를 잠시 해야 <laughs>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모할 것 같아서 이천십삼 년도에 정호연 후보자의 아들이 허리가 아파서 경북대병원의 그 정형외과 외래 처음으로 진료를 받게 됩니다.
예,
당시에 디스크를 진단받게 되죠.
예,
그런데 이천십오 년에 군대 병무용 진단서가 필요한 상황에서 다시 한번 오게 되는 거죠.
예.
이 년의 시간이 지났는데 만약에 통증이 심한 허리 디스크였다. 그러면 꾸준히 다녔을 거로 예상이 되잖아요.
치료를 받아야죠.
그렇죠. 하지만 초진 받고 나서 삼 개월까지만 다니다가 이천십오 년에 오게 되는 겁니다. 초진 때는 진단 엠알아이를 찍고 디스크를 진단받고 삼 개월까지 약 처방하고 그 이후에 중단됐다가 오랜만에 와갖고 더 악화된 상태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
하지만 진단서만 처방받고 아무런 조치가 없어요.
아, 치료가 없어요?
예, 그 기록이 없습니다. 저희가 봤을 때는 진단서 발급을 위해서 내원한 거예요. 그러면 척추 협착이란 진단명이 어떻게 디스크에서 이렇게 둔갑됐느냐에 대한 것들이 궁금할 거 아니에요.
어, 추간판 탈출증하고 척추 협착하고는 다른 거예요?
추간판 탈출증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디스크입니다. 디스크.
어, 그러니까 다른 거네.
예. 다른 거죠.
그러니까 진단서에 쓴 거하고 저 병명하고는 다른 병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최근에 세브란스 가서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한 것은 허리 디스크였어요.
예.
그런데 이 병무용 진단서에는 척추 협착으로 썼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병명이 다르구나 지금.
예. 조금 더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려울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지만 그래도 우리 예.
네, 괜찮아요. 한번 해보세요.
예.
<laughs> 잘한다!
<laughs> 그런 <laughs> 예.
<laughs> 박수!
<laughs>
<laughs> 예.
자, 처음에 와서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엠알아이 찍습니다. 엠알아이를 찍으면 영상의학과 의사가 그 결과를 판독을 하게 됩니다. 허리 디스크가 있다. 그리고 그 병변 부위가 요추 오 번, 천추 일 번 사이에 디스크가 튀어나왔다.
어, 아픈 부위가, 예.
예, 병변 부위를 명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없습니다. 초진 때는.
여기는, 예.
예, 진단서를 발급하러 다시 내원했을 때 영상 판독을 다시 한번 찍게 되는 거죠.
예.
예, 거기에서도 요추 오 번과 천추 일 번 사이에 디스크가 있다 라고 엠알아이 판독한 영상의학과 의사는 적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에 냈던 것도 이천십삼 년하고 똑같이 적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정형외과 의사가 어떤 이유인지는 이번에 제가 증인 신청을 했기 때문에 아마 증언할 겁니다. 병변 부위가 천추 일 번이 아니라 요추 육 번으로 둔갑을 하는 거죠.
요추 육 번이 없다면서요.
제가 그래서 해부학 그림까지 갖고 나왔습니다.
<laughs> 해부학 그림.
요추 육 번은 보통은 없습니다. 요추가 오 번으로 끝나고 그 다음에는 꼬리뼈입니다.
예.
근데 이 사이에 애매한 거 있죠. 꼬리뼈의 일부긴 한데 요 놈이 이 요추랑 붙어 있다 보니까 육 번으로 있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어.
변이에 의해서.
사람에 따라?
예.
오.
그럼 궁금하잖아요. 우리 아드님은.
그렇지. 여, 여섯 개인지.
예, 여섯 개인지 다섯 개인지 궁금하잖아요.
예.
그래서 영상 자료가 필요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여섯 번째가 있다는 거죠.
있습니다.
어.
그 엘 파이브 에스 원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엘 파이브 식스 관용적으로 쓰는 건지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었는지는 증인이 나와야지 사실 확인이 가능한 건데.
어. 그냥 엘 파이브 에스 원이라고 하기 귀찮아서 저렇게 써버렸다라고 그렇게 해명할 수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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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려면 이번에 셀프 판정한 이천이십이 년 세브란스의 또 결과를 봐야 되겠죠? 거기에서도 엘 파이브 에스 원, 즉 꼬리뼈 일 번이 있다고 했지 요추 육 번을 쓰지는 않았습니다.
이걸로 봐서는 요추 육 번이 따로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셀프 판정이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문제가 되니까 자기들이 가서 자기들이 이 진단서를 가져와서 아파, 문제 없지 이렇게 해버린 거거든요. 근데 문제 없지라고 한 것도 이 병무청에 제출한 진단서하고는 병명이 다르네.
세브란스 의사도 상당히 고민했을 겁니다. 이 엠알아이를 보고 과연 척추협착을 진단명을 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죠.
어.
왜냐하면은 특정 누구를 지칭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셀프 판정 받은 거기 때문에 잘해주려고 노력을 했을 것 같은
아, 그 사람을 찍었어요? 정호영 후보자 본인이 이 사람한테 받겠다고 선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르게 나왔다는 거지, 명의.
영상의학과 의사들은 세 번 다 요추 오 번, 천추 일 번이라고 판독을 했고요.
예.
진료하는 정형외과 의사들 또는 신경외과 의사들은 이 엠알아이 판독을 바탕으로 해서 진단서의 병병 부위와 진단명을 쓰게 돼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게 다르다는 것도 통상적이진 않네.
예, 초진과 세브란스에서는 이게 일맥상통하는데 왜 하필 병무용 진단서를 발급하는 그 의사만 진단명으로 바꿔주고 동반될 수 있고요.
어. 네. 어허. 이게 악화되면 이게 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보험회사에서 이제 진료받고 청구할 때 디스크로 쓰면은 잘 보험 청구를 못 받습니다.
네.
척추협착으로 하시면 청구가 돼요.
디스크로는 보험도 잘 못 받으니 보험 받으려면 척추 협착 정도 돼야 되고 병역 역시 척추 협착 정도 돼야 사실은 저런 사급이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의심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개하라고 했거든요. 그죠?
그렇죠.
지금 공개 안 하고 있죠.
진단서에 디스크로 쓰고 오는 젊은 이십 대 남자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치?
웬만해갖고 이거 군대 못 빼요.
아, 디스크 쓰고 오는데 그걸로 군대 못 뺀대, 쟤.
그렇죠.
응?
근데 척추협착으로 써갔을 때는 사급 판정에 대한 기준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고 있는 소견. 그것이 애매할 때는 사급이야 상급이야 애매하게 누르고 있을 때는 증상이 얼마나 심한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되는데 증상에 대한 객관적 검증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사급으로 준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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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혹이 두 번째로 있는 거고.
예.
그러면 궁금한 게 병역을 저렇게 뺀다는 건 아파야 돼요. 상당히. 저 정도 되면 병원 가서 계속 물리치료하고 약 타 먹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급 정도의 디스크를 받을 정도라면 신경학적인 뭔가 문제가 생깁니다. 다리 저림이 너무 심해서 오래 서서 있기 어렵다거나 소변을 보거나 이런 데 있어서 조절에 어려움이 생긴다거나 다리 아래로 신경 조절하는 거에 어려움이 있어요.
어, 어,
일상생활에 불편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정도가 돼야지 사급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건데,
어. 그래, 그래야지 군대 병역 면제가 되지, 사실.
예, 실제로 이 기간에 이 아드님은 경북대병원의 삼백삼 병동 그리고 삼백오 병동에서 열심히 자원봉사를 하셨죠.
하루 여덟 시간씩.
예, 시기가 겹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봤을 때도 증상이 별로 <laughs> 그 검증을 했던 여러 그 의사들의 정황을 들어보면 증상은 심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게 지금으로서는 들려오는 소리인데, 까지.
휠체어에 앉아서 한 건 아닐까요? 아. 본인은 아프다고 하는데 객관적으로 확인된 게 없는 거죠, 지금. 네.
외래 진료 기록에 나와 있는 그 통증에 대한 검사는 그 leg elevation test라 그래서 누워서 다리를 한 짝을 들어봅니다. 그랬을 때 통증이 시작될 때 아! 이러면 아, 이 다리를 들었을 때 몇 도이지? 그 각도.
꼭, 아! 그래야 돼요?
예.
<laughs>
아, 이래야 됩니다. 환자가 누워있을 때 이 다리를 저희가 이렇게 들게 되거든요. 이때 아! 하면은 <laughs> 이때 각도가 초진 때는 사십 도였거든요. 이 병무용 진단서 받으러 갔을 때는 아! 한 각도가 삼십 도였어요. 그러니까 예전보다 더 심해졌다는 거죠.
어, 어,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치료를 하나도 안 받았다.
아.
이거는 상식적으로 납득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과연 이 예, 판정에서의 투명성이 있느냐에 대한 부분인데요.
납득하기 어렵네요.
병무용 진단서라는 건 되게 공적인 서류이기 때문에 잘못 쓰면은 면허 취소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한 사람 이 년 인생이 걸린 건데. 그렇죠.
이게 소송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해서 써야 되는 건데, 우리 대한의사협회, 대한의사협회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laughs> 예전에 제가 출연했을 때 대한의사협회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저한테 물어보셔가지고.
대변인도 하셨잖아, 예전에.
예, 제가 대한의사협회 대변인 출신이어갖고 그때 한창
예. 국회의원 되고 나서 많이 싸웠잖아요, 대한의사협회하고.
대한의사협회에서 좋은 일들을 또 많이 합니다. 진단서에 병명을 쓸 때는 모든 증상과 징후, 검사 결과 등의 근거는 의무 기록에 있어야 된다. 즉 엠알아이 판독에 있는 워딩이나 진료 기록에 있는 워딩을 갖고서는 진단명을 써야 된다는 건데 척추 협착이라는 그 워딩 자체가 엠알아이 소견에도 명시되어 있지 않았고 진료 기록에서도 명시되어 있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진단서에 대한 상당한 의문이 있어서 수요일 날 예, 예.
어, 어, 음, 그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이상하다, 이것은. 게다가 저렇게 군대를 사극으로 빠질 정도인데 그 기간 동안 병원에 가서 여덟 시간 동안 봉사활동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그때 찍은 영상을 내놔라, 그럼. 그러면 그걸 보고 이게 척추협착 판정을 내리는 게 맞는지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걸 안 보여줘. 그것만 공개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국회의원들은 너네들은 봐도 모른다 이런 거거든요. 저 되게 자존심 <laughs> 상하는데요.
저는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벌써 칠 년이 지났잖아요.
예.
몸의 상태가. 이천십오 년에 그런 진단을 내렸을 때 상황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이후로 더 나빠졌을 수도 있고 좋아졌을 수도 있는데 지금 병원에 가서 하겠다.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냥 영상 내놓으면 되잖아.
예. 더 아파졌다고 해서 이거를 이 시대로 다시 가름할 수는 없다. 이 당시에 얼마나 절차적인 공정과 투명성이 있느냐를 가지고 우리는 검증해야 된다라는 생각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오 년 상황을 보자고 하는 건데 칠 년 후에 상황을 가지고 검증하겠어. 자기들이 가서 한 거거든요. 그래갖고 내놓은 거예요. 그때하고는 다르지. 설사 여기에 척추 협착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칠 년 전의 상황이 어땠는지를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대선의 마지막에 윤석열 부동시로 검증해야 된다고 했던 시-, 그때도 윤석열 후보께서 분당 서울대병원이랑 세브란스 병원의 지인 의사들한테 가서 진단서를 발급받고 데자뷰가 생기더라고요.
그렇죠.
본인들이 지정한 병원에 특정 의사한테 의뢰를 하면 팔이 안으로 굽을 수밖에 없지 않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척추 협착이라고는 안 했어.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요추 육 번에 대한 이슈는 귀엽게 봐주더라도요. 세브란스에서도 차마 못 써주는 진단명이었다라는 것은 스스로 자승자박하는 결과이기도 합니다.
음, 전문가의 설명을 드리니까 확실히 이해했어요. 청문회 오늘 공개하지 못한 여러 가지 포인트들 짚어주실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네. <laughs> 미리 밝힐 수 없으나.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참 지-, 지난 주말엔 제가 하도 열심히 문제점을 지적했더니 대구에 있는 정호영 후보의 측근들한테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어, 뭐라고 하던가요?
본인들도 부적절하다는 걸 알고 있다. 장관 후보자로서. 하지만 청문회에 갔을 때 너무 인격적으로 모독을 주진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당부를 하시면서 어,
부적절하면 나오질 말아야지. <laughs>
어, 뭐 저는 인격을 모독드릴 생각은 없고요. 팩트 베이스로 질문을 하면서 검증을 할 예정이고요.
어.
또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혹시 후보자랑 직접 통화하시는 사이시냐? 그랬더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말씀을 전해라.
어.
첫 번째, 엠알아이 빨리 공개하시면 된다. 두 번째, 세브란스에서 지정하고 스스로 셀프 판정 받은 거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 보건복지위원회 의원들은 분노하고 있다. 세 번째, 본인이 위법한 것도 없고 도덕적 흠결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오만한 태도이기 때문에 우린 청문회에서 그걸 용인할 수 없다. 라는 몇 가지 그런 애정 어린 조언을 해드렸고요.
애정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laughs>
<laughs> 자, 의원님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나오신 김에 여쭤보고 싶은 건, 정치인 해보니까 어때요? <laughs>
필리버스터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잠깐 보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병원에 있을 때도 되게 응급과 다이나믹이 있거든요. 환자들의 상태가 갑자기 갑자기 악화되고 그럴 때 정말 우리가 어, 킵하면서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해야 되고, 국회에서의 이머전시와 그 다이나믹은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병원을 능가합니까?
예, 외과나 흉부외과 이런 중환자과들의 응급과 비슷한 상황이다.
항상.
예.
응급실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구나, 국회에서는.
그렇죠. 여기저기서 뻥뻥 터져요. 인사검증에 논란도 있으니까 이것도 챙겨야 되지, 검찰도 챙겨야 되지, 보건복지위원회에서는 지금 상임위가 열리고 있는데요. 간호법 챙겨야 되지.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것 같아요.
많은 의원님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되게 얼굴이 노랗게 변하면서 시커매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신현영 의원은 점점 반짝반짝해지는 것 같다.
지금쯤 되면 고민을 시작하게 됩니다. 비례라는 건 직능군을 대표해서 전문성 때문에 영입된 분들인데 그런 전문성을 수혈해 준 다음에 본업으로 돌아가는 분들도 있고, 아, 여기서 내가 할 일이 있구나 하고 지역구에 출마하는 분들이 이렇게 크게 갈려요. <laughs> 본인은 결심을 했어요? 아니면,
어, 저는 사 년 동안 소중하게 국가를 위해서 봉사한 거잖아요. 그 봉사의 좋은 경험을 계속 살려서 할 수 있으면 계속 하면서 국가 봉사를 해야 된다. <laughs> 도와주실 거죠? 지난 이 년 동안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책임 있는 코로나 대응의 대표 주자로서 상당히 노력을 많이 했고, 예, 여러 말들이 있긴 하지만 글로벌하게는 세계적으로 전문가들이 상당히 인정하고 그거는 수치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 잘했죠? 네.
어, 이제는 야당이 됐기 때문에 코로나가 완화되는 만큼 새로운 의정활동에 야당의 기지를 앞으로 오 년 동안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노력해야 되는 또 사명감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아직 이 년이나 남았는데 유세라고 가시네. <laughs> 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